반갑습니다, 여러분. 프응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, 일단 제 양봉장에서 2층 올라갈 애들은 거의 다 올라갔어요. 이제 지금 올라갈 수도 되는 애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은 아카시아 뜨기는 힘들고요. 이제 자파나 뭐 뒤에 밤꿀 들어올 때는 좀 할 수도 있고 그런 애들이 있습니다. 오늘 제가 그래서 그 자파나 밤꿀들을 노리고 요 작년에 한번 영상을 찍었던 요 130만원짜리 벌통, 그러니까 가격 자체는 한 100만원 정도인데 그 이제 배송비 30만원까지 해가지고 호주에서 온 130만원짜리 벌통을 지금 다 차 있는 애들을 여기다가 여어가지고 완전 제일 마지막에 꿀을 뜨려고 합니다. 얘는 제 양봉장에서 완전 그냥 끝, 밤꿀까지 싹 다 끝나고 나서 여기다가 채밀을 할 예정인데, 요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면, 뭐 자세한 거는 제가 링크 띄워 드릴 테니까 그걸로 가시고, 호주에서 개발된 벌통이고 3D 프린터로 만드는 벌통이에요. 2층에다가 요렇게 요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사이가 이렇게 벌어져 있거든요. 이 벌어져 있는 사이를 벌들이 이제 메꿔 가지고 꿀을 채우고, 우리는 꿀을 채밀할 때 요 쇠꼬챙이를 같이 줘요. 요거를 이렇게 같이 이어서 쫙 제껴주면 여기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어긋납니다. 그럼 어긋나면서 밀랍이 따다닥 뜯어지면서 꿀이 이 아래쪽으로 슬 흘러가지고 여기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원리로 만든 호주 벌통이고, 그때도 설명드렸지만 한국에는 잘 안 맞는 벌통이긴 한데 이거 선물 받아가지고 설치 영상은 제가 작년에 찍었기 때문에 설치 영상은 따로 안 올라오고, 지금 오늘 설치하는 것부터 꿀 채밀하는 것까지 싹 다 찍어가지고 올릴 겁니다. 일단 바로 교체를 해봅시다. 요 130만원짜리 벌통으로 이사할 친구는 요 친구입니다. 완전 단상으로 만상벌입니다. 요 친구들을 옮겨줄 거예요. 오케이, 일단 다 옮겼고, 화분틀 제거. 화분틀 제거해주고, 보면은 벌들이 못 들어가죠, 지금 입구로. 왜냐면 집이 바뀌었으니까, 이 입구가 바뀌니까 못 들어가는 거야. 그럼 그때 이제 얘들의 화분틀을 이렇게 설치해주면 얘들이 며칠째 화분틀로 입구를 했으니까 화분틀을 다 앉는단 말이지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앉는단 말이지. 그리고 이제 2층에 올라가야 되죠. 2층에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얘들 수가 세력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게 이 벌통의 핵심인 건데, 이 핵심을 두 장만 들어가게 해놓고 나머지는 다 빼놓고 다른 데 저장해 놨다가 벌 늘어나면 또 채우는 걸로 요거를 올려놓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격왕판이라고 불리는 왕이 못 올라가게 막는 거예요. 1층에만 산란할 수 있고 2층에는 산란을 해버리면 저희가 꿀을 모아야 되는데 여기도 다 나오는 거예요. 여기 세트 100만원 세트 여기 들어있는 거야. 요렇게 그냥 여기 외국 벌통들은 한국 벌통이랑 다르게 막 꽉 낑기고 이런 거 없고 그냥 득 얹어집니다. 그냥 이 옆으로 이 상황을 볼 수가 있거든요. 이 중간 점검을 한 번씩 하겠습니다. 일단 요렇게 오늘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
아, 이게 분봉이 나네. 씨, 놈 새끼들. 이 나쁜 놈 새끼들. 아, 저쪽에 잡히네. 지금 제가 저 잡을 시간은 없거든요. 내일까지 좀 붙어 있어줘라 제발. 이놈 새끼들 요 붙었네. 일단 벌통 하나 들고 와서 붙여 놓겠습니다. 소비 짱 여가지고. 한번 놔둬볼게요. 오늘 제가 전라도를 가야 돼가지고, 일단 대충 일어나. 들어온지 안 들어오면 어쩔 수 없고, 바빠요. 안 되겠다. 오씨 뭐야, 잠깐만. 계속 뭐야 이 새끼. 아씨, 딴 데 갔네. 아, 망했다. 나와 나와 나와. 먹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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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들아, 먹지마. 아씨, 아, 어이없네. 아씨. 자, 얘들이 집을 나간 지 한 일주일이 지난 것 같아요. 제가 일부러 안 봤어요. 그냥 그래, 너그 아들 태어나가지고 그냥 알아서 여왕벌 새로 해가지고 알아서 해라 하고 그냥 너무 짜증나서 안 봤어. 그리고 얘들이 다 채우기 전에 집을 나갔단 말이죠. 다 채우기 전에. 무슨 말이냐면, 이게 지금 제가 여기다가 얘들을 3장을 놔뒀었는데 지금 벌도 다 하나도 없죠. 3장을 놔놨었는데 이게 7장이란 말이지 총. 근데 내가 혹시나 싶어서 이 얘들이 성장 속도가 그렇게 엄청 빠르진 않아서 얘들 거를 제가 여기저기 드래곤볼처럼 다른 세력 강한 벌통에다가 이거 한 개씩을 올려놨어요. 그래서 꿀 모아라고. 그래서 걔들도 한번 마지막에 다 같이 한번 확인해 봐야 되고, 지금 이제 밤꿀 이제 막 빠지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. 꿀을 얼마, 한 개도 없네 여기. 여기는 한 개도 없고요. 보자. 요건 조금 있네. 아, 있네 있네. 요거는 좀 있네. 요거 조금 있고, 진짜 조금 나오겠네. 자, 보자. 요거도 이쪽은 없고 이쪽은 오, 좀 있습니다. 그래도 오, 제법 제법 숙성시켰다. 그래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. 지금 이 얘들이 지금 집을 나갔다고 해서 슬퍼할 겨를이 없어요. 다들 아시다시피 바쁜 벌꿀은 슬퍼할 겨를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꿀이 슬퍼하면 안 되니까 꿀을 모으도록 다른 통으로 이 통갈이를 해줍니다. 이 통을, 이 집을 얘들한테 제가 이 펜트하우스를 줬지만 펜트하우스를 받을 자격이 없는 친구들이었어요, 얘들은. 그렇기 때문에 집을 다시 제가 수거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또 세력이 강한 친구들이 있는데, 강해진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한테 다시 주겠습니다. 와, 진짜 거의 다 나갔네.
여왕벌인데 이거 지금 이게 새로 태어난 여왕벌이거든요. 교미를 하고 왔는지 안 하고 왔는지 모르겠네. 교미를 안 한 것 같은데. 어디 가노니 친구야. 들어가야지. 이 세력이 제대로 흘러갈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냥 쇠통에다가 여주고 얘들은 다 빼겠습니다 일단. 그리고 이 집은 다시 적임자를 찾아갈 겁니다. 이미 얘들은 약해졌기 때문에 얘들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저하기. 진짜 여왕벌 한 마리 더 태어났었네. 얘 산란, 얘 그거 했네. 교미됐네. 교미된 여왕벌이 있습니다 여러분. 너희 너희 인생을 살아라 친구들. 제대로 한번 다시 봐줘야 될 것 같아요. 아예 약해졌기 때문에 한 장벌로 줄이던지 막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 덮어놔. 펜트하우스를 다시 선물 받을 친구는 이 친구입니다. 내검을 제가 다른 통을 진행했는데 꿀이 이제 밤꿀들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빨리 이 막바지 밤꿀을 저 친구들도 한꺼번에 먹을 수 있게 빨리 처리를 해야 돼. 짜자잔. 자, 다음은 너희다 친구들. 너희가 이 막중한 임무를 띠게 됐다. 부상으로는 펜트하우스가 주어질 예정이고. 오케이. 아이, 잘 먹고 있네 꿀. 밤꿀도 자세가 아주 잘 됐어. 아따, 꿀 모아놓은 거 봐라. 이 꿀 모아놓은 거 봐라. 이 잘한다. 이. 응, 잘해. 내검은 이틀 전에 했기 때문에 내검은 안 해도 됩니다. 또 겨드랑이 쏘였네. 이게 반팔 입고 하면 안 좋은 점이, 이게 겨털 때문에 벌들이 털에 끼 엄청 민감하거든요. 이 겨털에 막 엄청 달라들어. 이짜 이짜. 좋아 좋아, 잘 들어오고 있어. 너희 집이다 그게. 이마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. 일단은 세 장 그대로 올려줄게요. 걔들이 쓰던 거 그대로 올려주고, 지금은 드래곤볼처럼 다 뿔뿔이 흩어져 있거든요, 다른 벌통에. 근데 얘들이 잘한다? 그럼 뭐 일로 다 옮겨주는 거죠 뭐. 자, 뚜껑까지 얹어주면 끝. 이 친구들 한번 기대해 봅시다. 너희가 좀 잘 해야 된다, 알지? 잘 움직입니다. 너희 믿는다. 저 통의 주인을 바꿔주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가 흘렀고, 제가 남은 것들은 또 다른 벌통에 하나씩 끼워놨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제 설탕을 줘야 될 때가 왔습니다. 장마철이라 가지고 밥을 안 주면 안 될 것 같은 시즌이거든요. 근데 밥을 주면 설탕 사양액을 같이 저장할 거란 말이지. 그래서 지금 다 빼내 버릴 겁니다. 그 다음에 내일이나 모레 해가지고 다 꺼내가지고 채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 비싼 벌통은 오늘 밥을 주지 않겠습니다. 주지 않고 <laughs> 내일 쟤만 빼고 다 준 다음에 소비장 찔러 준 다음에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한 장 숨겨놨거든요. 꿀 좀 모아라고. 꿀이 들어왔는지 한번 봅시다. 이게 지금 다른 통까지 이까지는 지금 뭐 저장도 있는 꿀을 내 이거 안 떴, 꿀을 괜히 안 떴나? 와, 진짜 진짜 조금 모아놨네.
다 꺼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사이사이는 다 잘 메꿨거든요. 사이사이는 다 잘 메꿨는데 꿀을 안 모았어. 그러니까 여기는 꿀 모으기가 힘드니까 제일 원래 제일 뒤에 모든 게 저장, 모든 소비가 저장되고 제일 뒤에 저장하는 곳인데 보면 진짜, 진짜 찔끔씩 들어있어요. 여기는 여기 찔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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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있다 이 상태입니다. 이거 많이 든 편이야. 이거는 아예 안 든 것도 있고, 다 이런 상태라서 그냥 쟤들 안에 있는 3개 정도만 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이 친구들 뺄 겁니다. 지금 장마철이라 가지고 여기 벌통에 지금 자꾸 곰팡이가 생기는데 요건 한번 싹 통갈이를 하면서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지금 여기 있는 꿀을 빼내고 그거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이 통은 이제 쓸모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 통은 다시 창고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통은 다시 빼내겠습니다. 그래서 통갈이 바로 해주면서 진행을 할게요. 여기 있는 벌들 다 일로 빼고 그냥 소비장 빼고 여기 다 세팅해놨습니다. 이 친구들을 위해서 내가 저밀장으로다가 꿀 많이 된 걸로다가. 그리고 지금 왕을 죽여놓은 상태거든요, 어제. 그래서 왕갈이도 해야 돼서 이렇게 왕도 처녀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게 소비장이잖아요. 소비장보다 여기 더 많이 붙어있어. 요걸 먼저 드러낼게요. 드러내고 1층에 있는 거 통으로 다 옮기고 그 다음에 이 처리를 합시다. 와, 폭우다 폭우. 미친다 날씨. 이게 벌통이 근데 흰색이라 가지고 좀 헷갈릴 수도 있어 처음에는 애들이. 그 다음에 요거 여왕벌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요 소비장에 붙은 거 다 떼가지고 다 털어주면 됩니다. 요 안으로. 없다, 꿀이 없어. 에이, 여기 또 다 처먹었네 그새. 아, 망했다 망했다. 얘들은 사양을 안 했어요. 그러니까 얘들은 빼야 되니까 이거를 사양을 바로 안 하고, 다른 애들 사양할 때도 진짜 먹을 정도, 하루 먹을 정도의 분량만 줬거든요. 이지랄 해놨네. 다 먹었네 그냥 안에 있는 거. 뭐야 이게. 아씨, <laughs> 아씨, 뜰 꿀이 없잖아. 아씨, 진짜 어이없네. 와, 장마철 되니까 하루 만에 다 처먹었구네. 아, 진짜 어이없네. 아씨. 아, 근데 뭐 한 거지? 그래도 여러분, 그 천연꿀 이렇게 숙성된 꿀 얘들이 먹었으면 되게 좋거든요, 자기들한테. 그냥 일반 저희가 사양하는 것보다 훨씬 그 벌들한테 좋아요. 벌들이 모아온 꿀들을 자기가 먹는 게. 진드기가 올해 좀 많아도 버티는 이유가 벌들이 요 천연꿀들을 먹어서 그렇습니다. 제가 올해 채밀을 많이 안 해가지고 제대로 버티는 거예요. 애들이 건강해가지고 면역력이 좋아서. 이거 사실 두고 내려가서 채밀할라 했는데 채밀할 게 하나도 없네. 아, 진짜 난감하네. 그리고 여기 요하고 보필할 시녀를 한 두세 마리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안에 두 마리 넣어줬습니다. 알아서 해라, 너가. 아, 이런 식으로 하루 만에 다 처먹을 줄 몰랐네, 씨. 근데 딱 타이밍 좋아요. 지금 비도 많이 오고 이래서 지금 제가 저밀 딱 넣어준 거에 타이밍 딱 좋네, 진짜. 아, 고마워, 얘들아. 고마워. 어? 알겠지? 네, 고마워. 와, 씨, 근데 어떻게 한 방울도 안 남겨 다 처먹었지? 와, 정말 배신감이 이루 말할 수가 없네. 꺼져, 꺼져. 뭐 어쩌라고.